통찰은 관찰에서 나오고 관찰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관심이 통찰로 이어지는 곳. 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재밌게 보고 계시죠?
음.
이철 박사님의
중국의 가계와 기업은 엉망진창 일보 직전인 것 같다.
예.
음.
<laughs> 야, 큰일 났다 지금. 네.
결과적으로 사회 융자 규모를 볼 때 가구가 이제 융자 안 하고 기업도
예.
예.
안 하고
융자 안 하고 그래서 정부가 열심히 융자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네.
음.
예. 그래서 정부 채권 발행은 뭐 거의 3천억 위안 가깝게 증가를 했고요.
지금까지 근데 사실 박사님 중국의 위기가 항상 있을 때마다
예. 예.
음.
중국 정부가 혜성같이 나타나서 어떻게 해서든 뭐 부양을 시키고
예.
음.
뭐 하고 해서 항상 수렁에서 건져냈다. 왜 중국은 공산당의 나라니까.
음.
네.
훨씬 다른 나라보다는 중국 정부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것이 사실이죠.
예.
그런데 이제 그 제가 쭉 관찰해온 바로 제가 느끼기는 이래요. 중국 정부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통화 정책을 피고 경제를 만들어내고 GDP 생산 또는 제조를 해내는
음.
예.
이것은 대체로 2008년에 시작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당시 그 프라임 위기, 뭐라 그러죠? 그 미국의 서브프라임 위기가 왔을 때 그때 여러 나라가 그 영향을 크게 입었는데 그때 중국 정부가 택했던 전략이 대량으로 채권을 발행해서 그 돈으로 경기 진작을 한다였어요.
서브프라임. 예. 예. 예.
근데 그게 성공을 했던 겁니다. 그때 먹혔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사실은 글로벌 경제에도 좋은 영향을 줬고 그래서 미국인이 유럽으로부터도 감사합니다 차이나 이런
예.
음.
얘기도 들었고요.
예.
그리고 실제로 돈을 찍어가지고 막 풀어보니까 별
음.
잘 돼.
데미지가 없어요.
예.
<laughs>
경제는 잘 돌고 그다음에 뭐 이 생색도 나고
<laughs>
음.
그다음에 어디 가서 뭐 아쉬운 소리 하느니 뭐 돈 찍어내면 좋잖아요.
음.
네.
그리고 원래대로 할 때는 걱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국채 같은 걸 발행하면
예.
음.
아 이거 외국인들이 사줘야 되는데 과연 사줄까? 뭐 이렇게 좀 쫄리는 면이 있었는데 실제로 발행을 해보니까 오 뭐 전 세계에서 달려와서 사주고 월스트리트에서는 왜 나부터 안 파느냐고 막 그러고
너무 잘 사줘. 예.
음.
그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 좋은데?
음.
이렇게 돼가지고 2008년 이후부터 이제 그걸 계속 시행해 왔던 거예요.
<laughs> 네. 예.
그런데 이제 그 악영향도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과연 그렇게 해서 돌파가 되는 상황이냐? 이거는 상당히 지금은 의문이 있습니다. 일단 그 미국, 유럽 서방 자본과 지금 괴리 상태에 와 있고 대치 상태에 와 있고
음.
예.
지금 외환 보유고에 대한 신뢰도도 옛날처럼 크지 않은 상황에서 뭐 그 헝다 에버그란데 같은 그런 외채를 갚느냐 못 갚느냐는 이런 지적도 나오고 이런 상황에서 똑같이 그렇게 대량으로 채권을 발행해도 되는 거냐?
예.
이게 좀 question mark죠.
어.
음.
음.
그러거나 말거나 지금 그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음.
그래서 채권을 대규모로 발행을 해서
음. 또 살려보자.
소비 진작하고 지난번 말씀하신 것처럼 인프라 투자해서 막 만들고
어. 예.
음.
소비 쿠폰 막 돌려서 물건 사게 하고
예.
음.
예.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금년에 요 그래프 한번 보세요.
예.
원래 이런 그 채권 발행이 이제 각 지방 정부가 돈이 없으니까 자꾸 찍어내고 싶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중앙 정부에서 그 상한을 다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예.
얼마 이상은 채권 발행을 해서는 안 된다.
음.
그런데 금년은 아니 빨리빨리 채권 당겨서 발행해 이렇게 했어요.
아. 예. 예.
음.
리커창 총리가.
음.
경기 진작을 위해서 빨리 써라.
그렇죠. 빨리 채권 발행해서 빨리 돈을 써라.
네.
음.
이렇게 해서 마구 채권 발행을 했죠.
예.
음.
그래서 지금 <laughs> 7월 말이 됐더니 95% 이상이 소진이 됐어요.
음.
허허.
그러니까 지금 8월도 지났으니까 지금 소진이 다 됐겠죠.
예.
예. 오, 실탄이 부족하네요?
돈이 떨어졌어요. 예, 그래서 리커창 총리가 다시 또 지시를 했어요.
더 찍어?
내년에 발행하기로 되어 있던 채권을 금년으로 다 끌어서 발행을 해라.
더 찍어야지, 더 찍어야지.
음.
예.
예.
그래도 뭐 갑자기 뭐 그 몇 배 남발한다 소리는 듣기가 싫으니까 내년도 채권을 금년으로 <laughs> 당겨서 조기에 발행을 해라.
예. 예. 예.
음.
어허.
이렇게 해서 지금 그 발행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러면 내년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내년은 내후년.
내년에 못 갚으면 내후년엔 더 골치가 아프잖아요.
예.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리커창 총리가 앞으로 30년에서 50년 동안 이런 식으로 펀드를 한 5천억 위안, 뭐 하여튼 몇천억 위안씩 그 준비를 해서
음.
음.
하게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땡겨서 발행해!
음.
이제 이렇게 했어요.
음.
음.
이래도 되는 걸까요? 뭐 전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전국의 그 부동산 건축이 스톱되어 있는 것들,
예. 예.
예.
이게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그냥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닙니다.
음.
이거는 자칫하면 이거 뭐 이런 표현하기는 좀 내키진 않지만 시위나 폭동 사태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
예. 예.
음.
아.
그래서 이거를 이어받아서 그 공사를 마무리해라.
어.
그러니까 돈이 필요할 테니까 2천억 위안 밀어줄게.
정
음.
해라. 그래서 지금 은행도 지정을 했어요. 너희가 풀어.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 말씀은 하여튼 중국 정부가 어떻게 해서든 무리해서라도 채권을 발행해서 돈을 끌어와서
예. 예.
음.
부동산이 더 이상 망가지진 않을 수 있도록
예.
네.
부동산 회사들을 지원해주고 뭐 그렇고 있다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부동산 회사를 지원하는 건 아니고요.
예.
결국은 그 효과가 있을 텐데
네.
네.
일단은 올라가고 있는 그 시공되고 있는 사이트들을 제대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거 안 지면 그
일단 공사 스톱부터 풀어라.
예, 공사 스톱 상태를 풀어가지고
공사수덕은 안
풀어라.
예, 예.
완공을 시켜야
완공을 시켜라.
돌아가지 그래야.
그래야
그렇죠.
어.
돌아가니까 예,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거든요.
네. 예.
중국 망한다 망한다 소리를 난 10년, 20년 들었는데 아직도 안 망하고 있네?
음.
잘 사네?
네.
<laughs> 네.
네.
그 말씀은 맞는 말씀이에요.
예.
근데 이게 이제 근본적인 이해의 차이에서 비롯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중국은 국가가 할 수 있고 영향력의 범위가 굉장히 커요.
음.
근데 우리가 중국 경제를 보면서 판단할 때는 우리나라식에 비추어서 판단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쭉 드리면은 우리나라에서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음.
큰일이지.
우리나라는 큰일 나고 나라가 뒤집혀도 몇 번 뒤집히는
음.
음.
이제 이런 상황인 거죠.
음.
그래서 중국 망한다 이렇게
음.
예.
얘기도 하고 그런 느낌도 드는데,
예.
음.
근데 우리나라보다 훨씬 강력한 정부가 훨씬 강력한 수단을 가지고 철권 통치로 밀어붙이죠.
네.
중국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가 취할 수 있는 그 대응책의 힘도 그만큼 높은 거예요.
카드가 많다.
예.
예, 그래서 이거를 경제적인 상황만 보고 판단할 게 아니라 여기에 중국 정부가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있는가를 보고 이 두 개를 같이 비교를 해야 우리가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예. 네. 네.
예.
그래서 여기 하나 또 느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설명을 하다 보면 맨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얘기가 나오는데
네.
예.
도대체 그게 무슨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는 거냐?
예.
이게 근본적인 차이는 이겁니다. 우리가 지방정부라고 부르는 건 우리의 지자체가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지방정부의 정확한 이름은 지방인민정부입니다.
그게 무슨 차이가
뭐죠?
그렇죠?
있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예.
음.
이제 국공내전이 일어나고 일부 지역부터 시작해서 예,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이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 계속 넓혀졌잖아요.
예.
음.
그러면 어느 순간에 보면은 국민당이 차지하고 있는 땅하고 공산당이 차지하고 있는 땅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 공산당이 차지하고 있는 땅은 일단 점령하고 공산주의와 사회화가 이루어지면 거기에 정부를 세웁니다.
예.
인민정부를 세워요?
인민정부를 세워요.
예.
음.
그럼 이 인민정부는 중앙정부는 지금 전쟁하느라고 정신이 없고 인민정부는 자치에 가까워요.
어. 아. 아.
자치정부에 가까워서
아.
네, 네.
그냥 독립된 나라처럼 그렇게 운영을 하는 겁니다.
음.
아.
여기에 또 한 가지 원인이 있는데 그 중국 공산당 군대 있잖아요.
예. 네.
이 군대가 우리나라 군대처럼 중앙정부에서 막 징집해서가 막 소속이 된 그런 군대는 후기의 일이고 공산혁명을 일으킬 당시에는 각 지방에 있는 농민이
예. 어.
음.
노동자가
네.
어.
혁명을 한다고 일어나서 만든 거잖아요.
예.
어.
그럼 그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나는 대구에서 혁명을 했는데
어.
음.
아, 요즘 그 저쪽에서도 혁명을 하니까 네가 시베리아를 좀 가줘야 되겠다.
어.
그럼 갑니까 이 사람들이?
안 가죠.
안 가요. 이러면 나 혁명을 왜 했는데?
어.
음.
여기 그 지주 가지고 있는 땅 받으려고 했는데.
음.
그렇지.
그리고 땅을 주잖아요 앞에서.
음.
아.
아 그럼 내가 왜 저기를 왜 가? 나 지금 여기서 빨리 농사
<laughs> 농사
어.
지어서 애들 키우고
지어야지.
음.
해야지.
마누라 따뜻하게 해주고 그거 해야 되는데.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군대도 원래 인민해방군이라는 군대는 기본적으로 지역군대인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옛날에 과거에 보면은 중앙정부에서 군부에 인사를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너 장군으로 승진해.
오. 어.
음.
그러면 그 해당 지역에서 군대에서 뭐 얘를 장군시키라고 야야야 짝짝짝짝 뭐 인사 사령장 찢어버리고 그다음에 뭐 너 뭐 김대령 저쪽 뭐 해룡장으로 가서 근무해 그러면 아, 웃기고 있네 그러면 안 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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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비일비재했어요.
어.
군이 통제가 안 됐어요?
원래 그랬어요. 그 인민해방군이라는 군대가 원래 역사적으로 그랬어요.
완전히 지역에 속해 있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군대도
어.
아.
정부도
완전한 연방제네요, 사실상에.
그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등소평을 평하기를 뭐 몇 번을 일어난 오뚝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음.
그럼 마오쩌둥이 박해를 하니까 그럼 등소평이 뭐 남방에 가서 몸을 피하고 있었다 뭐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간단히 표현하지만 그게 가능한 이유는 현지 군부가 등소평을 보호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어. 어. 아.
음.
그리고 당연히 현지 인민정부가 등소평을 보호했기 때문에 거기 가서 있을 수 있었던 거고요.
아하. 아하.
음.
이게 원래 전통이고 이게 점점 장쩌민 시대를 거치고 이 시진핑 시대를 거치면서 이게 점점 중앙정부로 통합이 돼가고 있는 겁니다.
어. 아하. 예.
음.
그렇게 해서 지방인민정부가 점점 무력화되고 중앙정부의 힘이 점점 커지는 추세에 있는 거죠.
어. 어.
음.
그래서 어젠가 그저께 시진핑 주석이 또 한 말씀 하셨습니다.
네.
통일시장 우리의 새로운 시대는 전국 통일 시장을 도모하는 것이지 지역별로 분리된 시장을 도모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그랬어요.
어. 어. 어.
음.
그 여러 가지 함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중앙정부의 힘이 아직 100% 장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봐도 좋고,
네.
아.
그러나 그런 얘기를 꺼낼 만큼 이제 옛날같이 지방의 힘이 크지 않다.
아하. 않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음.
어.
그래서.
그래서 지방정부는 지방정부가 어떻게 하느냐도 중요한 거네요.
예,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어떻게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지방정부가 나름대로 다 인맥과 파벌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그 장시성 같은 경우에는 그 옛날 상하이방 거기에 이 모사꾼이라고 불리웠던 정칭홍의 기반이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각 높은 사람들이 자기를 지지하는 그 지방 정부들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럼 당연히 상대방 파벌이 장악하고 있는 지방에 발령돼서 가면 힘들겠죠?
그러겠죠.
예, 그런 겁니다.
음흠.
음. 지방 정부가.
알겠습니다. 지방정부. 예, 지방정부가 그런 거다.
예.
와, 그래, 알겠어요.
그런데 요 지도 한번 보세요.
예.
음.
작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모든 지방 정부가 적자가 됐습니다.
이야.
그 지도를 보시면 적자인 성을 빨갛게 표현했어요.
다 적자네.
예, 완전 적화 통일이 됐습니다.
<laughs> 시뻘건, 시뻘.
적화 통일.
<laughs> 네. 와.
그래서 지금 그 일부 가난한 지방 정부에서는 애들 봉급 줄 돈도 없어가지고 예, 가지고 있는 건물을 팔기도 하고, 예, 그다음에 광산 채굴권 같은 것도 팔고.
와.
음.
사천성이 제일 어렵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리고 심지어 공무원들 봉급도 깎고요.
네.
음.
각종 수당 같은 거 없애고요.
어허.
그다음에 이제 신규로 공무원 임용도 못하는 것도 생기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음.
지금
이야. 네.
그걸 의식해서 얼마 전에 중국 정부가 발표한 그 뉴스인데요.
네. 예.
우리가 그 예산 그 세수가
예.
음.
부족하지 않다.
어.
네.
작년보다 늘었네.
음.
음.
이렇게 그 보도를 냈어요.
네.
근데 여기 그 표현을 보면은 이 보도 내용 중에 노란색으로 그 표기한 부분이 있어요.
음.
세금 환급 유보 요인을 공제하면 2.1% 증가했다. 이렇게 썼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리커창 총리가 이 코로나 사태가 온 3년 전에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감세, 감비용 정책을 폈거든요.
예. 예.
네.
네.
기업들의 그 세금을 감면해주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사실상 그 과세에 해당이 되는 여러 가지 공과금들을 면제해주는
음. 음.
네.
이런 정책을 쭉 폈어요. 근데 그게 원래는 지방정부에 들어가던 돈을 안 받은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방정부는 수입이 확 줄었잖아요.
예.
바로 그거.
아.
세금 안 받거나 뭐 해서 줄어든 부분을 계산을 하면 우리 세수 2.1% 늘었어.
어. 예, 예.
이런 뜻이에요.
아.
받았다고 치면.
받았다고 치면 아.
받았다고 치면. 그러면 그거 계산 안 하면 어떻게 되는데?
어.
그만큼 적자지. 그런 얘기.
그렇죠. 얘기는 안 나오고 있지만 바로 그런 얘기죠.
어. 아.
요게 바로 이제 중국에서 보도되고 있는 언론 보도를 읽을 때 조심해서 읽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음.
그 적자가 신경 쓰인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적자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요.
예.
실제로 얼마나 줄었냐 보면은 공공예산 세입이 작년 동기 대비 40% 이상 줄었다는 거예요.
음.
와.
와.
저 세금도 덜 거쳐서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또 최근에는 또 뭘 했냐면은 부가가치세를 그냥 뭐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여기 저기는 환급해줘라.
네.
예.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방정부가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세수가.
음.
생색을 중앙정부가 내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는
음.
예.
완전히 리커창 총리의 팬이었어요.
음.
근데 언젠가부터 약간은
음.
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훌륭하신 인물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대목에서 왜 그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감세를 해주네, 뭘 해주네, 뭐 이런 얘기는 주로 리커창 총리가 떨고 다니는데
예, 예.
예.
지방정부에 있는 그 공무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입장에서 보면 왜 생색은 본인이 내고 감세 재원은 우리한테서 나오냐.
아하. 우리한테 하는 건데.
부담은 다 우리한테 떨구고
아.
참,
아.
자기만 폼 재고 다녀, 뭐 이제 이런 거죠.
아하.
진짜 정치꾼일세?
그렇죠.
<laughs> 이런.
예, 예.
어, 어.
그리고 금년에 이제 아주 재밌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예.
전통적으로 이제 그 개방되고 그 경제 발전을 빨리 했던 지역들, 상하이라든가 뭐 장시라든가 저장 같은 데가 세수가 많고, 그다음에 이제 서북쪽 지역 노후 경제적으로 낙후한 지역은 세수가 낮았는데
예. 예. 음.
네.
이제 역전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석탄 팔고 이런 데들이 이제 늙은 거죠.
네.
음흠.
그래서 지방 정부가 지금 굉장히 고생 중이다.
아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예.
근데 중앙정부가 안 도와줍니까? 지방정부가 저렇게 고생인 건 중앙정부, 결국 모든 건 중앙정부가 나눠주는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도와주면 되지 않아요?
지방 정부가, 그러니까 중앙 정부는 중앙 정부 재원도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지방 정부에서 돈이 좀 벌리는 데는 돈을 받아서 또 다른 성으로 모자란 성에 보내줘요.
예.
예.
그래서 옛날에는 주로 상하이 같은 데나 베이징 같은 데서 돈을 많이 버니까 그걸 가져다가 이제 못 사는 성에 줬는데
예.
음.
지금 상하이나 베이징도 돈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줄 수 있는 돈이 자기가 원래 여러 가지 중앙기관에서 쓰던 돈에서 잘라서 줘야 되는데, 근데 그럴 수가 없죠.
음. 음.
부족하다?
왜냐하면 지금 국방비도 지금 엄청 증가를 시키고 있죠. 또 1대1로 한다고 또 엄청 쓰고 있죠.
아하. 네.
또 시진핑 아저씨가 이것저것 또 큰 사업 많이 하시잖아요.
아하.
그 맘대로 그 돈을 뭐 찍어서 주거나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가 보네요.
예.
예, 그러니까 회사의 그 이익은 막 줄어들어가지고 적자가 나고 있는데 오너 회장님은 나가서 막 룸사롱을 다니셔.
음. 네. 음.
음.
그렇다고 룸사롱 가지 마세요 라고 하면 잘리잖아요.
음.
네.
음.
예, 그런 상황인 거죠.
음.
음. 그런 상황에서 20차 전국 공산당 회의가
이제 드디어 다음 달에 열립니다.
열린다.
다음 달 중순에 열리고 시진핑의 3연임 여부가 여기서 결정된다고 하던데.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팁을 드리면요.
예.
예.
이렇게 그 큰 정치적 행사가 베이징에서 열리면 지금 이 차기 지도부를 뽑을 공산당 대표가 전국에서 2,300명이 모이거든요.
네.
예.
근데 이 2,300명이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에요.
음.
예.
혼자 안 와요.
음.
네.
다 수행원들 있고 막
네.
네, 네, 네.
예.
한두 루미씩 데리고 오거든요.
예.
예.
그리고 전국에 있는 사업가 여러분들도 오세요.
같이.
음.
이때 옵니다.
음. 예.
네.
이게 왜 오냐면 중국에서 사업을 해보거나 무슨 프로젝트를 해보면요. 사람 만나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음.
아.
담당 국장님이 어딘가 출장 가서 뭐 한 달이 넘게 안 돌아오셔.
음.
음.
그리고 겨우 한 달 기다려서 어찌 만나서 해보면은 그러면 회계 담당하시는 국장님이 안
또
음.
된대.
없대.
음.
음.
그래서 회계 국장님 좀 만나러 가보면 또 어디 가서 안 계셔.
음.
음.
이 사람들 다 만나는데 1년도 넘게 걸려요. 한번 얼굴 인사하는
예.
<laughs>
데만.
예.
네.
그런데 이런 큰 행사가 있으면
음.
다 와 있어요?
높은 사람이 다 모이잖아. 한
그렇지.
아.
도시에.
그렇지.
어.
그러면 일주일이면 만나고 싶은 뭐 장관님, 차관님, 국장님, 뭐 성장님 다 만나고 다 조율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오.
이런 찬스가 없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여기 다 같이 옵니다.
아.
큰 로비장이 열리는구나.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일이 거기서 되는구나.
이런 큰 행사 있을 때, 그러니까 그때 베이징으로 가는 사업가와
음. 음.
예.
거기 안 가는 사업가가 이제 레벨이 딱 나뉘는 거죠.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행사가 열리면 이 바깥에 외지에서 베이징으로 들어오는 인구가 몇만 명이 들어와요.
어.
아니, 이런 시국에 지금 박사님이 베이징으로 들어가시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그 천진 공항에 내려서 격리된 후에 딱 바로 이건데 이게
<laughs>
<laughs>
그러네, 그러네.
무사히 베이징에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어.
네, 네.
음.
그래서 요런 행사가 큰 행사가 있을 때 요런 일이 있으니
음.
음.
큰 프로젝트를 추진하시는 분들은 요런 기회를 잘 이용하셔라.
하실 거면 요 날짜 맞춰서 아, 어차피 갈 수 있으니까.
이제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그 차기 지도부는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걸려 있죠.
네.
일단 3연임 시진핑 주석의 3연임이 결정되느냐.
음.
예.
그다음 헌법에 의해서 리커창 총리가 총리 4연임을 하시기 어려울 텐데
예.
네.
그러면 총리는 누가 될 것이냐.
음.
음.
총리가 누가 될 것이냐를 봐야 정책이 어느 쪽으로 갈 것인지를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요.
음. 네.
뭐 많은 얘기들이 이제 있습니다.
음.
그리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면 새로운 개념과 새로운 정책을 이제 그 선포를 하거든요. 그럼 그게 뭐가 될 것 같으냐?
음. 음음.
아, 시진핑 정부의 또 다른 연장이지만 그래도 세수를 새 부대에 다시 담을 테니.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보면 정치 사상,
음.
예.
음.
새로운 이념 이런 거 없습니다.
음. 네.
다 오늘 여의도에서 떠드는 소리는 그 지난 세기에 여의도에서 떠들던 소리와 다 비슷해요.
네. 네.
음.
새로운 가치, 새로운 단어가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나 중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지도부가 결성이 될 때, 그러니까 장저민 같은 경우에는 3개 대표 이론, 그러니까 후진타오는 과학 철학관인가?
음.
뭐
음.
음.
이거고요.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은 뭡니까?
공동부유? 공동부유.
지금 공동부유가 될 거라고 이제 모두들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인제 앞으로.
음.
예, 이제 작년부터 이제 그의 단어가 나왔으니까 공동부유가 되지 않겠는가.
네. 예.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언론 발표를 보면 시진핑 주석이 얘기하는 게 신발전 단계,
음.
어허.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몇 마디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음.
어.
새로운 단어들이 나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사실 공개적으로 하기엔 좀 어려운 얘기가 많아서 약간 기회를 봐서
네.
왜요? 왜 공개적으로 못하기 어렵습니까?
그럼 일단은 상당 부분이 저의 억측이기 때문이고요.
네.
두 번째는 그 억측이 상당히 그 자극적이어서 그동안 이 억측을 얘기를 해보면
네.
부작용이 많더라.
다들 그 저를 정신 나간 사람으로 취급을 해서 상대를 안 해주기 때문에
근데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시진핑 시진핑인 건 똑같지만 시진핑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멤버는 바뀐다는 거잖아요.
어 어. 어.
우리 보통 개각하고 나면 장관들 다 바뀌듯이.
그렇죠. 그렇죠. 어.
예, 그것이 이제 우리가 시진핑 주석 체계를 1인 체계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동안 대통령 중심제로 해서 권력이 대통령에게 집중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
네.
예.
사실 중국은 1인 통치 체계는 아니죠.
집단 지도 체제라고 하죠.
예, 집단 지도 체계로 7명의 상무위원이 협의해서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기업의 이사회 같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사회 의장이 가장 지분이 크지만 나머지 이사들이 반대하면
음.
반대하면 안 되고.
안 되는 이제 그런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사들이 누가 뽑힐지는 대충 박사님 머릿속에는 추측은 있죠.
예, 추측은 있죠.
그리고 그들이 되면 중국 경제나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도 추측은 있죠.
이야. 어떻게 바뀔지.
예.
근데 그게 얘기하면 너무 좀 radical한 쪽이라서 뭐
네. 예.
어떻게 하냐 그럼?
욕먹기 싫다는 거죠.
욕 먹는 건 상관없는데
<laughs>
<laughs>
이제 도른자 취급을 당하는 게 좀 싫은 거죠.
와, 아니, 저희 쏙닥하게만 들을 수 있게.
<laughs>
아, 이거 궁금한데 딱 하나만 알려주면 안 돼요?
<laughs> 어.
이렇게 바뀔 것이다. 그거 같다. 뭐 이유는 묻지 마라. 내 판단이니까.
예.
그러나 알려는 주고 갈게.
저는 앞으로의 시대는 군사위원회 권력이 강화되고 상무위원회 권력이 좀 줄어들고
중국에서.
아하.
그럴 거라고 보고요.
예.
그다음 심지어 그 상무위원회 체계 자체가 바뀔 수도 있다.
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의사결정 체제 자체가 바뀐다.
예.
원래 박정희 정권도 삼선 개헌한 후에는 바로 유신을 해버렸죠.
바로 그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뭐 비슷한데 유신 체계다.
음흠.
뭐 이런 식으로 예, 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사회주의, 전체주의.
야, 진짜 이게 안고 같은데.
그러니까 저희들이 볼 때는 그렇게 바람직한 방향은 아닌 쪽으로 갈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야, 여기 들어야 되는데, 아, 이게 참.
야, 이거 안고 같은데.
일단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시간도 없고 미치겠다.
예, 예.
<laughs> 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 바로 끝내고, 어떻게든 또 한번 모셔오든 어떻게든 해볼게요, 저희가.
알겠습니다. 네.
뭐 <laughs> 비행기를 납치하든 어떻게 하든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예. 일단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철 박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도
예.
저희 반복.
바로 글로벌 라이브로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하락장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많은 배움을 얻는 기회로 삼아보시면 어떨까요? 빠르게 경제 수준을 끌어올려주는 국내 최고의 경제 강의.
앞으로도 투자가 계속해서 이어져야 된다고 한다면 상승장도 겪어봐야 되겠지만 하락장도 있지 않을까요? 하락장에 좀 우리가 겪고 있는 거죠. 굉장히 고통스럽죠. 하락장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언젠간 바닥을 긁겠죠. 그때의 느낌이 어떤지는 생생하게 기억을 해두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거 되게 중요합니다. 바닥을 긁을 때의 느낌. 바닥을 긁을 때는요, 세상이 끝난 것처럼 보여요. 오늘이 바닥입니다. 이런 사람은 없어요. 고점도요, 우리가 모르는 때 와요. 작년 11월에 나스닥의 고점이었거든요. 오늘이 고점입니다. 느낌 없어요. 왜? 모든 게 멀쩡하거든요.
삼프로TV 경제대학 오건영의 경제를 보는 눈 신규 출시 기념 8월 31일까지 얼리버드 특가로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댓글을 확인하십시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